안녕하세요. 백돌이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타이틀에서 구입한 54도 10S 그라인드를 가지고 좀 한번 하프, 그 다음에 쓰리쿼터, 풀 이렇게 좀 해보겠는데요. 하프는 아시겠지만 조금 이렇게 스키 타듯이 무릎만 쓱쓱 돌려서 해주시고요. 쓰리쿼터는 확실하게 이 왼손의 힙을 타겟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강하게 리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이 손목이, 이 팔목이 명치를 이렇게 따라오면서 쭉 이렇게 팔로우를 좀 길게 해주시는 게 좋으시겠고요. 그 다음에 풀스윙은 같습니다. 다만 모든 웨지는 풀스윙은 되도록이면 자제하고 쓰리쿼터까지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하프, 쓰리쿼터, 풀스윙을 이제 한번 연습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하프, 하프, 쓰리쿼터, 그다음에 쓰리쿼터 스윙, 그다음에 풀스윙, 풀스윙. 자, 이렇게 하프는 무릎으로 살짝 살짝 해주시고요. 쓰리쿼터는 강하게 왼쪽을 리드 해주시되 조금 더 이렇게 토끼처럼 살짝 지면 반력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헤드가 빠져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십니다. 그 다음에 풀스윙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고 계시는 일반 아이언의 풀스윙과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는지요? 이 상태에서 이제 볼을 조금 더 높이 띄우려면 필 미켈슨의 방식과 같이 헤드만 약간 좀 2도, 3도, 5도 요 사이를 열면서 탄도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의 모션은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오늘 구입한 타이틀리스트 웨지를 이제 어떻게 이제 하프, 쓰리쿼터, 그 다음에 풀스윙 이것을 하는지 잠깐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 웨지를 가지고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겠고요. 특히 S 그라인드 같은 경우는 필 미켈슨 방식과 같이 살짝 뉘거나 열어서 조금 더 같은 모션으로, same 모션으로 조금 더 높은 탄도를 이제 구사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게 이제 S 그라인드의 장점이니까 이런 부분도 구사를 하실 분들은 F보다는 S로 구매를 해주시면은 조금 더 아마 이 그라인드에 도움을 조금 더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